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다소 충격적일 수도 있습니다. 마흔 넘은 아들 녀석, 호적에서 파고 싶어요 라는 말은 그냥 푸념이 아니라 자식을 바라보는 부모의 마음이 어느 정도까지 지쳐버렸는지를 보여주는 절규일 수 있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진 부모는 도대체 어떤 상황에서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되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자식을 위해 헌신했지만 결국 돌아오는 건 무기력과 실망뿐인 부모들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고자 합니다. 더불어 자식과의 관계 속에서 무엇을 놓쳤고 지금이라도 어떻게 해야 나의 인생을 지킬 수 있을지를 고민해보는 시간이 될 겁니다. 이 오디오북은 단순한 비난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문제일 수 있는 가족 이야기이며 그 안에서 상처받고 지친 부모님께 작지만 확실한 위로와 지침이 되길 바랍니다. 첫째, 마흔이 넘었는데도 여전히 엄마 집에서 살고 있는 아들. 요즘같이 취업도 어렵고 집값도 높은 세상에서 부모 집에 머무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이해하려 해도 문제는 자식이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으면서 부모의 삶에 기대어 살아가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낮에는 잠만 자고 밤새 게임에 몰두하면서 밖에 나가 사람들과 부딪히는 걸 꺼려하는 아들은 점점 사회와 단절되고 그런 모습을 보는 부모는 속이 타들어갑니다. 어떤 아들은 아예 취업은 포기하고 유튜브나 넷플릭스만 보며 하루하루를 보내며 돈이 없다는 핑계로 생활비는커녕 전기세며 인터넷 요금까지 부모에게 전가하고 택배 하나 받으면서도 엄마 카드로 결제하곤 하죠. 심지어 친구도 없고 연애도 안 하며 집에서 부모와만 시간을 보내니 이게 진짜 아들인지 철부지 손주인지 헷갈릴 정도입니다. 이런 상황이 몇 년씩 이어지다 보면 부모는 결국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얘는 내 자식이긴 한데 도대체 언제 철이 들까? 라고 말이죠. 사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에 아무 말 안 하고 다 받아주다 보니 자식은 그게 당연해진 겁니다. 그래서 이제라도 부모는 집이라는 공간이 쉼터가 아니라 자립을 위한 출발점이라는 걸 자식에게 알려줘야 하며 생활비를 요구하고 집안일을 나누는 것부터 시작해 책임을 가르쳐야 합니다. 사랑이란 이름으로 다 해주는 건 오히려 그 아이를 무너뜨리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부모의 노후를 당연히 책임져야 한다고 착각하는 아들. 부모는 평생 일하고 모은 돈을 자식에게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들의 노후를 편안히 보내기 위해 쌓아둔 겁니다. 그런데 어떤 아들은 이걸 내 몫이라고 착각하고 부모의 집이며 연금이며 모든 걸 자신의 것처럼 여깁니다. 예를 들어 이 집은 어차피 제 거니까요 라고 말하며 부모 재산을 마음속으로 이미 나눠 가진 아들도 있고 스스로는 제대로 된 직업도 없이 하루벌이로 겨우 사는 주제에 부모의 연금에서 용돈을 탔으며 휴대폰 요금부터 보험료까지 부모 명의로 돌려놓은 경우도 있습니다. 더 심한 경우엔 부모 카드로 외식도 하고 택시도 타면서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 없이 그걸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이쯤 되면 자식이 아니라 기생하는 존재처럼 느껴질 수밖에 없죠. 여기서 부모가 꼭 알아야 할 것은 내 재산은 내가 관리해야 하고 자식에게는 줄 의무가 없다는 점입니다. 물론 사랑으로 뭔가를 나눠줄 수는 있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선택이지 의무가 아닙니다. 자식에게 재산을 미리 맡기거나 보장해주면 그때부터는 관계가 수직이 아니라 수평이 되어버리고 그 결과는 부모의 무력감과 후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경제적 경계는 너무 늦기 전에 단단히 설정하고 지금이라도 당당하게 말해야 합니다. 이건 엄마 아빠의 노후 자금이고 내 것은 아니야 라고요. 셋째, 사회성 부족으로 사람 관계를 피하는 아들. 어렸을 때부터 친구가 별로 없던 아들이었지만 마흔이 넘도록 여전히 누구와도 깊은 관계를 맺지 못하고 혼자 지내는 모습은 부모에게 큰 걱정거리가 됩니다. 예를 들면 소개팅이나 모임을 주선해줘도 나가기 싫다고 거절하거나 조금만 사회적 갈등이 생겨도 바로 회사를 그만두고 방에 틀어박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아들은 다른 사람과의 갈등이 두려워 집 밖을 거의 나가지 않고 심지어는 마트도 온라인으로만 해결하며 스스로를 고립시킵니다. 그 모습을 보면 부모는 혹시 우울증이 아닐까, 정신적으로 뭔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 하고 걱정하게 되죠. 사실 이럴 땐 혼자 끙끙 앓기보다는 전문가의 상담이 꼭 필요합니다. 사회성이 부족하다는 건 단순히 성격 문제가 아니라 심리적인 불안과 두려움이 쌓여서 생긴 결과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무조건 끌어내려고만 하면 반발심을 일으킬 수 있으니 부드럽게 상담을 권유하고 필요하다면 함께 병원도 가보는 것이 좋습니다. 회피는 자립이 아니라 퇴보입니다. 넷째, 부모를 당연한 하인처럼 대하는 아들. 엄마, 물 좀, 아빠, 저 좀 데려다줘요. 이런 말들이 반복될 때마다 부모는 점점 지쳐갑니다. 아들은 자신이 어릴 때처럼 부모가 당연히 해주는 게 익숙하다 보니 마흔이 넘었어도 밥 차려주길 기다리고 옷이 없어도 세탁기 돌릴 줄 모르며 병원 갈 때도 혼자 움직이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아들은 배달 음식은 스스로 시키면서도 엄마가 밥 안 챙겨주면 투정 부리고 약속 시간 늦었다며 아빠에게 운전해달라고 말하는 걸 당연하게 여깁니다. 이게 반복되다 보면 부모는 말없이 그 일을 계속하게 되고 그 결과 자식은 부모는 원래 그래야 하는 존재라고 착각하게 됩니다. 부모는 자식의 하인이 아닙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건 내가 해야 해. 나는 이제 그럴 힘이 없어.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하면서 부모와 자식의 역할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그래야 자식도 결국 자신이 책임져야 할 삶을 직면하게 됩니다. 다섯째, 감정적으로 부모를 조종하는 아들. 부모는 자식이 화를 내면 덜컥 겁을 먹고 자식이 말없이 방에 틀어박히면 먼저 다가가 풀어주려 하곤 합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이 반복되다 보면 아들은 그걸 이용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무언가 부탁하거나 조언을 하면 버럭 소리를 지르며 그만 좀 하라며 화를 내고 한동안 연락을 끊거나 식사를 거부하는 등의 행동으로 부모를 무력하게 만들기도 하죠. 또 어떤 아들은 부모가 화를 내면 눈물 흘리며 내가 죽어야 끝나겠지 같은 극단적인 말을 하며 부모의 죄책감을 자극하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은 단순한 반항이 아니라 감정적인 조종입니다. 이럴 때 부모는 흔들리면 안 됩니다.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말고 분명한 선을 그어야 합니다. 내가 화낸다고 내가 틀린 건 아니야. 이런 식이면 더 이상 대화하지 않겠어. 이렇게 명확히 표현하세요. 그래야 아들도 자신의 행동이 통하지 않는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여섯째, 마흔이 넘어서도 인생의 목표나 비전이 없는 아들. 살면서 누구나 방황의 시기는 있지만 마흔이 넘었는데도 아직도 하고 싶은 게 뭔지 모르고 하루하루를 시간만 때우며 살아가는 아들을 보면 부모는 참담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아들은 스스로를 나는 원래 평범하게 살 팔자야 라며 자기 합리화하고, 어떤 아들은 세상이 나를 몰라줘서 그렇다 며 책임을 외부로 돌립니다. 또 어떤 아들은 직업도 없고 취미도 없고 심지어 건강관리도 하지 않으며 그냥 숨만 쉬고 있는 듯한 상태로 살아갑니다. 이럴 때 부모가 해야 할 일은 자식이 생각을 멈춘 채 사는 것을 괜찮다고 여기는 태도를 바꾸는 겁니다. 자식이 지금이라도 작은 목표라도 정하고 실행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필요하면 강한 자극을 주는 것도 방법입니다. 무계획은 무책임입니다. 인생은 늘 선택이고 지금이 가장 빠른 출발점이라는 걸 알려줘야 합니다. 일곱째, 자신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부모 인생에 간섭하는 아들. 정작 본인은 실업 상태이고 사회 경험도 부족하면서 부모에게는 끊임없이 충고하고 간섭하는 아들도 있습니다. 아빠, 그 투자하지 마세요. 엄마, 사람 너무 믿지 마요. 이렇게 말은 거창하게 하지만 정작 본인의 삶은 엉망이죠. 예를 들어 부모가 여행이라도 가려고 하면 돈 아끼라며 반대하고 친구 만나러 나가면 그 사람 좀 이상하던데요? 라고 태클을 겁니다. 또 어떤 아들은 부모가 병원이라도 가면 치료법에 대해 아는 척하면서 괜한 불안을 조장하기도 하죠. 자기가 할 일은 안 하면서 남 인생에 간섭하는 건 결국 통제욕에서 나옵니다. 이럴 땐 부모도 확실히 말해야 합니다. 내가 내 인생까지 책임질 수 없다면 간섭도 하지 마라. 고요. 자식에게도 말할 자유는 있지만 부모의 선택을 존중할 의무도 있다는 걸 깨닫게 해야 합니다. 여덟째, 부모를 외롭게 만드는 아들. 마흔이 넘은 아들이 같은 집에 살고 있어도 정작 부모는 대화 한마디 제대로 못하고 늘 혼자 밥 먹고 혼자 티비 보며 외로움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아들은 아침 인사도 없이 방에서 나오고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안 하고 스마트폰만 들여다보며 지내다가 자기 방으로 사라집니다. 또 어떤 아들은 부모가 말을 걸면 짜증을 내거나 무시하며 가끔 가족 모임에도 얼굴을 비추지 않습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같이 사는데도 이렇게 외롭다니 하는 씁쓸한 마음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부모는 점점 자식과의 정서적 단절을 체감하게 됩니다. 이럴 땐 부모도 자신만의 삶을 찾아야 합니다. 자식에게 의존하지 말고 친구를 만나고 취미를 갖고 자기만의 시간을 만들어야 합니다. 부모가 자신을 돌볼 때 자식도 그 모습을 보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아홉째, 부모의 경고를 무시하고 반복되는 잘못을 저지르는 아들. 누구나 실수를 할 수는 있지만 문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도 전혀 반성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분명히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대출을 받아 투자에 실패하고 또 다시 같은 방식으로 돈을 꾸려 하거나 신용카드를 함부로 쓰고는 갚지 못한 채 부모에게 울며불며 보아달라고 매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아들은 술이나 담배 같은 나쁜 습관을 고치겠다고 약속만 하고 몇 번을 속이고도 또 다시 몰래 반복하기도 하죠. 또 어떤 아들은 부모가 나서서 겨우 취업자리를 알아봐 줬는데도 근무 태도가 불성실해서 금세 잘리고는 그 책임을 회사나 상사 탓으로 돌려버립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도대체 몇 번을 말해야 정신을 차릴까 싶은 좌절감이 밀려오죠. 반복되는 실수는 단순한 어리석음이 아니라 책임 회피이자 자기 인생을 스스로 무너뜨리는 자해행위입니다. 이럴 때는 부모가 단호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스스로 해결해야 해. 나는 더 이상 도와주지 않아. 이렇게 말하고 행동으로도 일관성을 보여야 아들은 비로소 자신의 인생의 책임을 지기 시작할 겁니다. 열째, 부모의 삶을 부정하며 자신만 옳다고 주장하는 아들. 자신이 겪은 경험만이 전부인 양 부모의 삶을 부정하고 판단하는 아들을 만나는 건 부모로서 참 서글픈 일입니다. 아버지는 제대로 된 삶을 산 적이 없잖아요. 엄마는 세상을 몰라서 그런 말을 하죠. 이런 말들은 단지 무례함을 넘어서 부모 인생 전체를 부정하는 태도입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열심히 살아온 이야기를 하며 교훈을 나누려고 하면 그건 옛날 얘기지 지금은 달라요 라며 냉소적으로 반응하거나 부모의 인생 선택을 폄하하면서 나는 절대 그렇게 살지 않을 거예요 라고 단정지어버리죠. 또 어떤 아들은 부모의 희생을 인정하기는커녕 나를 이렇게 만든 건 부모 탓이에요 라는 식으로 모든 실패를 부모 책임으로 돌리기도 합니다. 이런 말들을 들을 때면 부모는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무너져 내립니다. 이럴 때는 부모도 자신감을 가져야 합니다. 나는 내 방식대로 충분히 최선을 다해 살았고 그 삶은 누구에게도 평가받을 이유가 없어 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식이 부모를 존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부모 자신부터 스스로의 삶을 당당하게 여겨야 하며 자식의 말에 주눅들지 말고 자신을 지켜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마흔 넘은 아들녀석 호적에서 파고 싶어요. 다소 충격적인 제목 아래 자식에게 실망하고 분노하고 결국 상처받은 부모의 현실을 낱낱이 들여다보았습니다. 아홉 가지, 열 가지에 걸쳐 다양한 유형의 문제들을 살펴보며 그 속에 숨은 부모의 고통과 외로움을 함께 나눠봤죠. 마흔이 넘도록 자립하지 못한 아들, 부모를 하인처럼 대하거나 감정적으로 조종하는 아들, 끊임없이 실수만 반복하면서도 책임지지 않는 아들까지, 그 모든 이야기를 통해 결국 우리가 확인한 것은 부모도 이제는 자기 인생을 살아야 한다는 진리였습니다. 부모라고 해서 무조건 희생만 하고 참고 살아야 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걸 감내하기보다는 자식과의 건강한 경계를 세우고 부모 자신의 행복과 안전을 먼저 챙겨야 할 때입니다. 이 오디오북이 그런 결심의 작은 용기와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마음에 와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이런 따뜻하고 현실적인 이야기들로 여러분 곁에 늘 함께하겠습니다.